한국 문화가 전 세계에 영향을 미치기 시작한 초기만 해도 이런 상황이 펼쳐질지 몰랐습니다. 지금은 정말로 전 세계가 난리가 났습니다. 세종대왕님이 들으시면 정말 기뻐하실 이야기인데요. 전 세계에서 한국어를 배우고 또 이미 잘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는 것은 물론이고 이제는 세계 곳곳의 공공장소에서 한국어 방송이 흘러나오는 상황이죠. 심지어 여기서 더 나아가서 겹경사가 펼쳐지고 있는 소식도 들려옵니다. 구라파 선진국을 중심으로 중국어과 전공이 폐지되고 중국을 밀어내는 운동이 벌어지기 시작한 겁니다. 당장 세계 최대 도시 중 하나인 미국 뉴욕 지하철 한복판에서도 한국어 안내방송이 흘러나옵니다. 지하철을 기다리고 있던 서양인들 중 몇 명은 귀를 쫑긋하며 알아들은 듯 방송에 따라 움직이기도 하고요. 그런데 이런 모습이 너무 자연스러워진 게 미국 언론이 보기에도 신기했는지 주류 언론 씨엔엔에서 특집 방송을 내기도 합니다. 불과 얼마 전 씨엔엔은 한국어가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언어가 되었으며 중국어와 같은 전통적인 언어를 앞지르고 있다고 보도했는데요. 실제로 지난해 세계 언어 학습 시장에서 한국어가 가장 많이 배우는 언어 육 위를 차지했다고 합니다. 전 세계적으로 가장 많은 학습자를 보유한 언어는 여전히 영어와 스페인어가 굳건히 일, 이 위를 지키고 있지만 한국어는 중국어와 일본어보다 높은 순위를 차지해 눈길을 끈 것이죠. 그래서 오늘은 전 세계를 휩쓸고 있는 한국어 열풍 소식을 미국 씨엔엔의 특집 방송을 통해 살펴보며 유럽 선진국에서 중국어 학과 전공을 폐지하는 움직임이 일어난 상황도 소상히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잠시 저희 광화문브리핑 구독 설정도 부탁드리고요. 씨엔엔 아나운서는 중국어가 체면을 구겼다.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닐 수 있다는 코멘트와 함께 전 세계에서 중국어의 영향력에 대해 해설합니다. 중국어의 중국어는 십사억이라는 자체 인구 덕분에 세계에서 두 번째로 많이 쓰이는 언어 자리를 차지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수준 낮은 국가 이미지 하락의 여파로 배우려는 사용자가 점점 줄고 있다는 건데요. 자연스럽게 칠 위 일본어보다도 낮은 팔 위에 머무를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시아에서 가장 많이 배우는 언어였던 일본어와 중국어를 모두 뛰어넘은 육 위에 한국어가 오른 것이 더 놀라운 결과인 것이고요. 더 대단한 것은 이미 한국어가 주류 외국어로 자리 잡은 동남아 외에 미국, 브라질, 프랑스, 독일, 인도, 멕시코 등 큰 교류가 많지는 않았던 국가에서도 한국어 학습자가 가장 빠르게 늘고 있다는 겁니다. 사실 별것 아닌 것처럼 받아들이실 수도 있지만 외국어와 그 글자를 배운다는 것은 그 문화의 영향력이 매우 크다는 것을 의미하며 단순히 짧게 끝나는 유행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이어질 것임을 뜻하기도 합니다. 당연히 전 세계의 한국어와 한글의 학습자들이 대폭 늘어나고 있다는 사실은 한국 문화의 영향력이 그만큼 커지고 지속적일 것임을 시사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씨엔엔은 이런 한국어 인기 비결이 결국은 한류 덕분이라고 강조합니다. 진행자는 지난 수십 년간 아시아 언어 중에서는 중국어와 일본어가 큰 비중을 차지했다. 하지만 한국 음악, 드라마, 영화, 화장품, 패션, 음식 등이 지난 이십 년 동안 꾸준히 사랑받으면서 세계 문화 판도가 뒤바뀐 것이다. 한국어가 주목받는 건 당연한 흐름이 됐다. 모두가 한국어를 배우려 한다. 지금이 한국어를 배우기에 가장 적절한 시간이 됐다고 확신한다 라고 말하기도 했죠. 실제로 한국어 학습 열풍은 특히 엘리트로 평가받는 사람들 중심으로 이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처음 부임했던 이천십일 년에는 학기당 한국어 수강생이 오십 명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두 배가 늘어 백 명대를 찍고 있죠.
아이비리그 대학 중 하나로 미국 대표 명문대 중 한 곳인 프린스턴대의 한국어 프로그램을 책임지고 있는 최호중 박사는 예사롭지 않은 미국의 한국어 학습 열기를 전했습니다. 최 박사는 미국 내 대학들마다 숫자에는 차이가 있겠지만 한국어가 점점 더 각광받고 있는 추세임은 분명하다고 강조했죠. 심지어 미국 남가주에 있는 한국교육원에 따르면 현지 중학교에 한국어 수업을 늘려달라고 요청해왔다며 달라진 한국어의 위상을 소개했는데요. 한국어는 중국어, 일본어와 달리 대학 입시 과목도 아닌데 많은 현지 학생들이 배우고 싶어한다고 말하기도 했죠. 한국국제교류재단 통계에 따르면 지난해 말 현재 백칠 개국 천사백십일 개 대학에 한국학과 한국어 강좌가 개설돼 있습니다. 일본이 삼백칠십칠 개 대학으로 가장 많고 중국은 이백칠십육 개, 미국은 백삼십일 개, 대만은 삼십칠 개 순인데요. 미국 아이비리그 명문인 하버드대, 예일대, 컬럼비아대, 프린스턴대, 코넬대, 다트머스대, 브라운대, 펜실베이니아대에는 빠짐없이 한국어 한국학 과정이 개설돼 있답니다. 반면 중국어는 중국이라는 나라의 국격이 추락하는 것과 동시에 인기도 바닥으로 곤두박질치기 시작했습니다. 당장 스웨덴 이민자로 위장한 중국인 스파이가 발견돼 추방당하고 길거리에 아무렇지 않게 용변을 싸고 이런저런 사회 물의를 일으키는 사건의 주인공으로 중국인들이 지목되자 스웨덴 명문대들에서는 중문학과를 폐지하는 움직임이 관철되기 시작했습니다. 실제로 한 대학은 중문과 폐과 전 학생들에게 전과 희망서를 작성하게 했고 이들은 기다렸다는 듯 한국어 학과로의 전과를 선택하며 중국 정부의 관심을 받기도 했는데요. 스웨덴에 있는 중국 사람들과 외교관들의 열등감이 폭발하며 많은 항의를 하고 있다고도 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런 소식이 중국 본토에까지 알려지자 스웨덴의 이상한 여론몰이도 시작했다고 합니다. 중국 내에 한국어를 사용하는 고유 소수민족인 조선족이 있고 한국어도 결국은 중국어의 한 갈래이기 때문에 그 중심인 중국어를 바로 배우는 일부터 시작해야 한다는 어불성설인데요. 당연히 중국의 민낯을 보고 단교에 가까운 외교 활동만을 이어가고 있는 스웨덴에 씨알도 먹히지 않을 말이었죠. 하지만 다시 돌아가서 말씀드리자면 한국어는 승승장구하고 있습니다. 사실 미국에서 중국어나 일본어는 대학 입시에 유리한 선수 과목으로 지정돼 그동안 학습자가 적잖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한국어는 아쉽게도 아직 해당 과목 리스트에 없는데요. 그런데도 배우고 싶어하는 학생들이 워낙 많다 보니 미국 고등학교에서는 한국어 수업을 개설하고 있는 상황인 겁니다. 중고등학교에서 한국어 수업을 들었던 학생들이 대학에 진학하면 교양 과목으로 한국어 및 한국학 수업을 선택할 것은 당연한 일이 되었다고도 하고요. 이런 측면에서 볼 때 미국 내 한국어 배우기 열풍은 단순히 일, 이 년에 그칠 붐은 아닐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국인들이 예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오래 지속될 수 있다는 의미죠. 더욱이 인상적인 것은 대학에서 한국어 수업을 듣는 미국 학생들이 언어와 대중문화에 열광하는 것을 넘어 한국의 사회정치적 사안에 대해서도 깊은 관심을 갖고 있어 역사까지 공부할 정도로 열정적이라는 사실인데요. 다시 말해 한국어 수업을 듣다가 한국에 대한 관심이 깊어져 한국학까지 추가로 수강하는 학생들이 많다는 의미죠.
많은 외국인들이 처음에는 재미로 시작했지만 공부를 할수록 한국어가 가진 독특한 매력에 빠져들고 말았다. 좋아하는 가수의 노래를 한국어로 따라 부르고 싶은 마음에 한국어를 배우기 시작했는데 이젠 한국의 모든 것이 좋다. 동아시아 철학에서 영향을 받았다는 모음의 창제 원리를 들었을 때 너무 아름답다고 생각했다. 영화에는 이런 철학이나 역사가 없다와 같은 의견을 밝히며 한국에 대한 애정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교환학생 같은 제도가 주춤한 상태지만 팬데믹 상황이 나아지면 한국으로 공부하러 오는 미국 학생들도 꽤 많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와 같은 시너지를 고려할 때 앞으로 미국 내 대학에 한국과 관련된 다양한 과목이 신설될 수 있도록 학계에서 보다 고민하고 노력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정말 신기한 점은 과거의 인기 언어들은 사라지고 한국어가 뜨고 있다는 점입니다. 다시 말해 필수 언어로 불리던 중국어나 불어가 최근 급격하게 쇠퇴하는 것과 달리 한국어는 배우고자 하는 수강생들이 꾸준히 늘어난 것이죠. 미국 현대언어협회에 따르면 한국어가 미국 고등교육기관에서 수강생 비율이 증가한 몇 안 되는 외국어 중 하나라는 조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프랑스어 수강자는 십일 퍼센트 감소했고 이탈리아어 수강자도 이십 퍼센트나 감소했지만 유일하게 한국어만큼은 십사 퍼센트 증가했다고 하는데요. 과거의 인기 과목이었던 중국어 수강자는 십삼 퍼센트나 줄었답니다. 앞서 소개해드린 씨엔엔 보도만 봐도 다양한 통계가 한국어 인기와 중국어 쇠퇴의 증거를 제시하고 있죠. 그런데 이런 현상은 비단 한국어 학습 유행 때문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한국어 공부가 단순 유행이었다면 일, 이 년 반짝하고 끝난 지 오래여야 했을 뿐만 아니라 이렇게까지 깊이 학습하는 사람이 많을 수도 없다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기역, 니은, 디귿까지나 배우다 마는 사람들이 많지 않고 대화가 가능하고 일기를 한국어로 쓸 수 있는 외국인들이 많다는 것은 단순히 인기 영향은 아니라는 건데요. 많은 언어학자들은 한국어가 갖고 있는 특별한 성질 때문이라고도 말합니다. 조금 더 급진적인 이들은 향후 십 년 뒤엔 한국어가 유엔 공용어가 될 수도 있다고까지 말하는데요. 세계의 그 어떤 언어들보다도 가장 체계적이면서도 정확하게 뜻을 내포하고 전할 수 있기 때문이죠. 당장 여러분 앞에 있는 컴퓨터 키보드만 봐도 그렇습니다. 모음과 자음을 두 손으로 조합해 단번에 많은 양의 정보를 전달할 수 있습니다. 반면 중국어는 물론이고 영어조차도 시간과 폼이 많이 걸리고 중국어는 똑같은 음을 다르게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 음만 친 다음 기억하는 한자 단어를 선택해야만 하는 복잡한 구조를 갖고 있죠. 심지어는 천지인 키보드를 이용해 핸드폰에서 한 손만으로도 빠르게 타이핑할 수 있고요. 한국어의 가능성은 무궁무진하고 한국의 영향력이 전 세계로 퍼져나가는 요즘 우리는 정말 별나라에 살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을 받는데요. 앞으로도 한국어와 함께 우리 한국인의 선하고 건실한 영향력이 전 세계에 스며드는 날이 오길 기다리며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저희 광화문브리핑 채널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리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